흰머리가 많아지면 누구나 염색약부터 찾으시죠. 저도 평생 그렇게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염색을 할수록 더 빨리 하얗게 올라오고 머리카락은 점점 가늘어지고 정수리까지 휑해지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처음엔 제가 잘못 관리해서 그런가 싶어서 더 비싼 염색약을 써봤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관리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오히려 더 나빠졌어요. 염색하고 나면 이틀째부터 두피가 간지럽고 일주일 지나면 흰머리가 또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배수구에 머리카락이 쌓이는 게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평생 좋다고 믿고 반복했던 염색 습관이 오히려 흰머리를 더 빨리 만들고 머리숱까지 줄이는 가장 큰 원인이었다는 겁니다. 두피가 약해지니까 모근이 영향을 받지 못하고, 그러니까 새로 나는 머리카락도 힘이 없어서 금방 하얗게 변하는 악순환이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염색약을 내려놓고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집에 있는 커피, 계란, 그리고 단 하나의 기름만으로 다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게 될까 싶었어요. 그런데 삼 일째부터 두피가 따갑지 않더라고요. 일주일 지나니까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결과는 지금 생각해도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색은 자연스럽게 잡히고 정수리 숱은 되살아났고 염색약 쓸 때마다 따갑던 두피는 더 이상 붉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주 지나니까 거울 볼 때마다 정수리 부분이 덜 비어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 달 지나니까 주변에서 머리가 왠지 풍성해 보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 염색을 따라했다가 실패하는 이유도 단 하나입니다. 커피가 아니라 이것을 모르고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차이를 정확히 아시는 순간 염색약으로 고생하던 지난 세월이 모두 아깝게 느껴지실 겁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두피 노화와 모근 회복을 연구해온 모발 재생 박사 이서연입니다. 대학에서 생명과학을 전공하고 두피 노화 메커니즘을 집중적으로 연구해왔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의 모발 건강 회복에 관심을 가지고 천연 재료를 활용한 방법들을 오랜 시간 실험하고 검증해왔습니다. 이 내용 처음 듣는 분들 계신가요? 지금까지 흰머리 때문에 어떤 방법 써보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비법을 연구하게 된 건 제 지인 때문이었습니다. 칠십이 세 박영숙님은 평생 염색약으로 흰머리를 가려오셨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머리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던 분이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미용실 가셔서 염색하고 비싼 샴푸랑 트리트먼트도 쓰셨습니다. 그런데 육십 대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염색하는 날만 되면 두피가 붉게 달아오르고 따갑고 가려운 증상이 점점 심해졌어요. 염색하고 이틀 정도는 두피가 너무 예민해서 머리를 제대로 감지도 못하셨대요. 그리고 며칠 지나면 빗질할 때마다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지는 겁니다. 박영숙님은 흰머리를 가리려다가 머리숱까지 잃어버리는 악순환 속에서 자신감을 잃어가고 계셨습니다. 외출할 때마다 모자를 쓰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점점 피하게 되셨대요. 거울 보는 것 자체가 두려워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제가 연구하던 방법을 말씀드렸고 조심스럽게 적용해 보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죠. 계란이랑 커피로 뭐가 되겠냐고, 그냥 미용실 가는 게 낫지 않겠냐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너무 권하니까 한 번만 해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했을 때는 큰 변화는 못 느끼셨대요. 그런데 일주일 뒤에 두 번째 하시고 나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두피가 전혀 따갑지 않았어요. 염색약 쓸 때처럼 화끈거리는 느낌이 없었고 머리 감을 때도 편안했다고 하셨습니다. 두 주가 지나자 정수리 쪽이 덜 비어 보이고 머리카락이 예전보다 탄력이 생겼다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색도 자연스럽게 잡혀서 누가 봐도 염색한 티가 안 난다고 좋아하셨어요. 한 달 지나니까 빗질할 때 빠지는 머리카락도 확실히 줄었다고 하시더군요. 단 한 가지 습관만 바꿨는데 두피 반응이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고 하시면서 이제는 미용실 가는 횟수를 확 줄이고 집에서 편하게 관리하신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으신 게 가장 큰 변화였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시니어 분들에게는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삶의 자신감과 에너지를 되찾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라는 걸요. 외모 때문에 사람 만나는 걸 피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활동량도 줄고 삶의 질 자체가 떨어지는 거죠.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가족이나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들도 이 방법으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핵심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작은 변화가 어떻게 두피와 머리숱을 바꾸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커피를 마시기만 하면 두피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사실 커피의 카페인을 몸으로 마시면 두피까지 거의 도달하지 못합니다. 한국의 피부 생리 연구 보고에 따르면 카페인은 두피 도달률이 매우 낮아 모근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실제로 육십구 세 이은철님은 하루에 커피를 네 잔씩 마셨지만 머리숱은 계속 줄었습니다. 마시는 것보다 두피에 직접 바르는 방식으로 전환해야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직접 바르면 카페인이 두피 표면에서 모근까지 침투하는 시간이 짧고 농도도 훨씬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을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혹시 커피 많이 마시는데도 머리 변화가 없으셨나요? 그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염색약만으로 흰머리를 해결하려는 습관입니다. 독한 염색약은 두피 장벽을 약하게 만들어 모근이 빨리 지칩니다. 국내 두피 민감성 조사 결과를 보면 염색제 사용이 반복될수록 두피 각질층이 얇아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칠십일 세 안미정님은 염색 직후마다 두피가 화끈거렸고 점점 흰머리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염색하면 한 달 정도는 괜찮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새치가 올라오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느낌이었대요. 그래서 두피 보호막을 먼저 만들고 색소를 최소량만 쓰는 방식으로 전환하셔야 합니다. 두피에 붉은 기운이 있을 땐 염색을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염색 후 따가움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나도 이런 실수하고 있었구나 싶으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함께 해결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두피 건조를 방치하는 겁니다. 두피가 건조하면 색은 더 빨리 빠지고 모근도 쉽게 약해집니다. 한국 두피 보습 연구에서도 건조한 두피가 모발 손상도를 높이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피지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두피 건조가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육십칠 세 정혜수님은 건조함을 방치하자 흰머리가 더 거칠어졌습니다. 머리카락을 만졌을 때 뻣뻣하고 빗질할 때 끊어지는 느낌이 들었대요. 계란 노른자의 레시틴 성분을 활용해 두피 보습막을 만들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기름만 바르면 끈적여서 오히려 모발이 엉킬 수 있으니 섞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두피 건조함 자주 느끼시나요? 네 번째는 잘못된 천연요법을 따라하는 겁니다. 커피만 바르면 색이 잘 안 올라오고 쉽게 빠집니다. 커피의 색소 성분은 분자가 작아서 두피에 침투는 잘 되지만 고정력이 약해서 머리 감을 때마다 금방 빠져나갑니다. 식물성 색소는 고정제가 없으면 유지력이 떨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칠십삼 세 김태일님은 티비 보고 따라했다가 색이 하루 만에 빠져버렸습니다. 커피 가루를 물에 타서 머리에 바르고 삼십 분 두었다가 씻었는데 그 순간은 약간 색이 들어간 것 같았는데 다음날 머리 감으니까 완전히 빠져버렸다고 하셨어요.
색소 고정용으로 소량의 가루 성분이 필요합니다. 과하게 사용하면 두피 자극이 생기므로 소량 사용이 핵심입니다. 커피 염색 실패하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두피 보호막 없이 염색하는 겁니다. 두피 보호막이 없으면 색소가 바로 피부에 닿아 자극을 줍니다. 염색할 때 따갑고 화끈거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식물성 지방산이 피부 보호 장벽을 단단하게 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육십육 세 최정임님은 매번 염색할 때마다 따가움 때문에 중간에 멈추곤 했습니다. 염색약 바르고 십 분만 지나도 두피가 따끔거려서 견딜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색이 제대로 안 들어가서 흰머리가 여전히 보였고 다시 염색하면 또 따가워서 악순환이 반복됐다고 하셨습니다. 피마자 기름으로 두피의 보호막을 먼저 형성하면 됩니다. 염색하기 전에 두피 위에 얇게 발라서 보호층을 만들어 놓으면 색소가 직접 닿지 않아서 자극이 확 줄어듭니다. 끈적임이 강하므로 반드시 계란 노른자와 섞어 부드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염색할 때 두피 따가워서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영양 성분을 두피 표면에만 바르고 마사지를 안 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를 써도 모근까지 전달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두피 표면에만 머물러서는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피 마사지를 통해 혈액 순환을 촉진하고 영양분이 모근까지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하루 오 분만 손끝으로 부드럽게 눌러주는 마사지를 해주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이제 이렇게 나타나는 원인들을 해결하기 위한 실천법을 확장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천법은 로즈마리 진액으로 두피 순환을 깨우는 겁니다. 로즈마리는 두피 활성산소를 줄여 모근 힘을 끌어올립니다. 로즈마리에 들어있는 카르노식산이라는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해서 두피 노화를 늦춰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로즈마리 말린 잎 한 줌을 물 오백 밀리리터와 함께 냄비에 넣고 약한 불에서 십오 분 정도 은근하게 끓입니다. 물이 반으로 줄어들 때까지 끓이면 진한 로즈마리 진액이 됩니다. 두피가 예민하신 분은 생강을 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냉장 보관하며 이 주 이내 사용하셔야 합니다. 허브 물로 두피 관리해 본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계란 노른자로 모근 영양을 채우는 방법입니다. 레시틴은 모발 결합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레시틴뿐만 아니라 비오틴, 비타민 에이, 비타민 디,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모근 영양의 최고의 재료입니다. 노른자 하나를 그릇에 풀고 여기에 로즈마리 진액 두 스푼 정도를 섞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온도입니다. 뜨거운 상태에 섞지 말아야 노른자가 익지 않습니다.
미지근한 온도로 만든 크림 형태가 될 때까지 잘 섞으시면 됩니다. 거품기로 살살 저어주면 부드러운 크림 제형이 됩니다. 계란팩 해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피마자 기름으로 두피 보호막을 만드는 겁니다. 끈적함이 강해 두피 위에 두꺼운 장벽을 만들어줍니다. 피마자 기름은 리시놀레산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보습력과 보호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그런데 이 기름은 점도가 너무 높아서 그대로 바르면 두피와 머리카락이 엉킵니다. 노른자 크림에 피마자 기름을 반 티스푼 정도만 넣고 잘 섞습니다. 노른자의 레시틴이 유화제 역할을 해서 기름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이렇게 만든 크림을 두피에 바르면 끈적이지 않으면서도 보호막은 단단하게 형성됩니다. 두피가 자주 따갑거나 민감하신가요? 네 번째는 커피와 미량 색소로 자연스러운 색을 입히는 방법입니다. 천연 색소만으로는 유지력이 부족해 적은 양의 고정제가 필요합니다. 커피가루 한 티스푼에 아주 소량의 천연 색소 고정제를 섞습니다. 영 점 오 그램 정도의 아주 소량만 사용해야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커피 가루와 함께 섞어 따뜻하게 유지한 뒤 도포하시면 됩니다. 약간 따뜻한 상태로 유지하면 색소가 두피에 더 잘 스며듭니다. 전자레인지에 십 초 정도만 돌려서 미지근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흰머리 색이 빨리 빠져 고민이신가요? 다섯 번째는 약산성 린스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식초의 약산성은 큐티클을 닫아 색이 오래갑니다. 우리 두피와 머리카락은 약산성일 때 가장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염색이나 샴푸를 하고 나면 두피가 약간 알칼리성으로 기울어집니다. 이때 식초로 약산성을 회복시켜주면 큐티클이 닫히면서 색소가 빠져나가지 않고 머리카락도 윤기가 생깁니다. 미지근한 물 일 리터에 식초 한 스푼을 섞어 마지막 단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머리를 다 감고 나서 이 식초물로 헹구고 그냥 물로 한 번 더 가볍게 헹구시면 됩니다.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염색 후 끈적임이나 비린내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여섯 번째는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하셔야 두피가 기억하고 반응합니다. 한두 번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두피도 피부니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 한 달은 꾸준히 해보셔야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매주 같은 요일에 하시면 잊지 않고 계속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충분한 수면과 단백질 섭취입니다. 밤에 모근 재생이 일어납니다. 우리 몸의 성장 호르몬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이 시간에 자고 있어야 모근도 재생되고 회복됩니다.
칠 시간 이상 수면을 지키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으니 콩, 두부, 생선, 계란 같은 단백질 식품을 매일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흰머리가 생기면 염색약만 바르면 된다. 커피만 발라도 색이 나온다. 같은 상식이 사실은 잘못된 방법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방법들은 당장 눈에 보이는 효과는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두피와 모근을 더 약하게 만듭니다. 염색약만 반복하면 두피는 더 예민해지고 숱은 줄어들며 흰머리는 더 빨리 올라옵니다. 염색 주기가 점점 짧아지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두피가 약해지니까 모근이 영향을 받지 못하고 새로 나는 머리카락도 금방 힘이 없어져서 하얗게 변하는 거죠. 반대로 두피 보호막을 먼저 만들고 영양을 채워주고 색소를 최소만 사용하면 오히려 두피는 편안해지고 모근은 살아나며 흰머리는 자연스럽게 색이 잡힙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차이입니다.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잘못된 관리 방식으로 가면 두피 자극이 반복되고 건조함이 심해지고 탈모가 진행되고 염색한 색은 빨리 빠집니다. 그러면 다시 염색하고 또 두피가 상하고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결국 머리숱도 줄고 자신감도 잃게 됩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가면 두피는 부드러워지고 모근은 힘이 생기고 머리숱과 머릿결도 함께 좋아집니다. 색도 자연스럽게 유지되고 염색 주기도 길어집니다. 무엇보다 두피가 편안해서 관리하는 것 자체가 즐거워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로즈마리 진액과 보호막, 커피 크림팩은 그 중에서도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입니다. 특별한 도구나 비싼 재료가 필요 없습니다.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충분합니다. 시간도 한 번에 삼십 분 정도면 됩니다. 처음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두 번 해보시면 생각보다 간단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주 정도 지나면 두피 느낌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 달 지나면 머리카락 탄력이 생기는 게 보입니다. 두 달 지나면 주변에서 머리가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들으실 겁니다. 오늘 바로 하실 수 있는 단 하나의 실천은 이것입니다. 두피에 직접 바르는 습관으로 바꾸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마시는 것보다 바르는 것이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두피에 전달됩니다. 커피든 영양 성분이든 직접 두피에 닿아야 모근까지 전달됩니다. 마시면 몸 전체로 퍼지면서 희석되지만 바르면 두피에만 집중적으로 작용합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계란 노른자 하나를 풀어서 두피에 바르고 이십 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씻어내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두피 보습과 영양 공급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해보세요. 두 주 후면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그 다음 단계로 로즈마리 진액을 만들어서 노른자와 섞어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익숙해지시면 피마자 기름을 조금씩 추가하시고 마지막으로 커피와 색소를 넣어서 완성된 형태로 만드시면 됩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단계별로 천천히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첫 달은 노른자만, 둘째 달은 로즈마리 추가, 셋째 달은 전체 레시피, 이런 식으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겁니다. 완벽하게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면 결국 시작을 못합니다. 오늘 집에 계란 있으시면 그걸로 바로 시작하세요. 로즈마리는 다음 장 볼 때 사시면 됩니다. 피마자 기름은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하나씩 추가하면서 완성해 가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이 방법 실천하시겠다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다짐 한마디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 친구, 이웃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도 이 방법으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염색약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깨진 두피 장벽을 단단하게 회복시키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두피가 많이 손상되신 분들을 위한 집중 회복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로즈마리 진액의 농도를 어떻게 조절하는지, 얼마나 자주 바르는 게 좋은지, 계절별로 어떻게 달리 관리하는지 같은 구체적인 팁들을 다룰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흰머리와 탈모 중 어떤 고민이 더 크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흰머리가 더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색소 유지 방법, 탈모가 더 심하신 분들을 위한 모근 강화 방법을 따로 준비하겠습니다.